어, 그래, 동아 어서와. 동아 스피커도 어서와. 웰즈님, 러비유비님 어서오세요. 다들 어서오세요. 몇 시까지 방송하냐고? 글쎄요, 한, 한 시? 근데 블랙 걸리면 로그아웃 보면 돼. 뭐 로그아웃하고 보는 건 관심 상관없어서 일단 그냥 채팅으로, 채팅을 개념시 하는 게 마음에 안 들어서 블랙 하는 거지. 로그아웃하고 보는 건 상관없어요. 현야 어서와. 오천만 깨주면 안 되냐고요? 네, 안 되니까 나가요. 근데 조작키 반대로 하고 있어요. 개인적으로 오른손잡이라서 오른쪽 점프, 쿠키라는 점프가 생명이니까 점프, 오른쪽 점프 추천해드릴게요. 이제 강퇴당하면 로그아웃, 아, 진짜? 캐니님 어서오세요. 팬가입은 별풍선 한 개만 보내시면 됩니다. 좋았어. 아이. 나한테는 일단 해야지, 일단. 도전은 해봐야지, 일단. 점프키가 왜 반대냐고요? 반대로 바꿨으니까 반대죠. 미나 어서와. 어, 닐라 바닐라 어서와. 파피형님 어서오세요. 아, 허리가 왜 이리 아프냐, 오늘. 자세가 너무 불편하다, 지금. 어우, 어이구, 어휴, 똑바로 앉아서 해야 되겠다. 왜 이렇게 늦게 켰냐고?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방금 리방했는데? 자막, 아, 아, 오케이, 오케이, 자막. 자막. 제일 중요한 자막. 지금 노박. 체력이 별론가? 음, 올인조합 아니에요, 이거? 한국 둘기 한 개 thank you. 같이 가자.
아, 매니저들이 매니저 일 하나도 안 봐서 제가 그냥 일일이 다 하고 있어, 그냥. 매니저를 일단, 아, 바빠요. 아, 바쁘면 어쩔 수 없고. 매니저를 하나 뽑아야 되겠다. 컴퓨터로 자주 들어올 수 있고, 제 방송 자주 보시는 분들로만 매니저 다 잘라야지. 열혈이고 나발이고 매니저 다 잘라야 되겠다.
사랑받지도 못하고 곁에 있을 때도 혼자 같아서 눈물 마르는 날 웃게 하더니
그 뒤에도 왜 이렇게
괴롭혀
지금 약 먹고 있었다고. 아, 애들, 얘들은 내가 이런 말 할 때만 <laughs> 뭐 하고 있었다는데.
어려운 거라고
그래, 사포도이 잘하고 있지. 엣지도 잘하고 있고.
보통 여자들처럼 사랑받고 사는 게 내리 주고 또 더 줘도 그만큼 더 멀어지는
가자. 아, 체력이 왜 이리 없어? 얘 할 때마다 체력이 별로 없는 것 같은데?
사랑 원한 적 없었는데
동화는 잘하긴 잘하는데 안 들어오잖아. 근데 어차피 컴퓨터로. 컴퓨터로 안 들어오니까 뭐.
만나서 남들처럼 보통만큼도 사랑받지도 못하고 곁에 있을 때도
핸드폰 게쓰리 쓰고 있어, 게쓰리.
눈물
어, 좋아.
없게 하더니
로테리는 자주 들어오니까 어, 매니저 줄 수 있지.
괴롭혀 보통만도 못한 사랑 이렇게 아픈
서포터 우대 방송 여기밖에 없다고요? 요즘 웬만한 그래 안 올리려 했는데 오늘따라 어그로 좀 심해가지고
똑같이 아플
내일 올려야 되겠다, 내일.
나만 특별하다고
어, 블루스택 안 써. 아, 이거 막판 해야 돼. 너 왜 이리 자마 갑자기.
이렇게 아픈 게
초콜릿 모아서 드릴까요? 지금 있는 거 드릴까요? 퀵뷰 사고 남은 거 주세요. 퀵뷰 사고 남은 거. 퀵뷰 영조는 지금 퀵뷰 없는데 퀵뷰 사고 남은 걸로 주세요. 체력이, 아, 맞죠. 체력이 조금 그래도 선다 올인이 아니라서 일단 체력이 이게 삼천만 정도 못 뽑겠는데? 순정 삼천도 못 뽑겠는데? 체력이 왜 이리 조류야 이거.
맨날 내 가슴 다 찢어놓더니
나 지금 나대나 하고 있는데 못 깰 것 같은데?
떠난 뒤에도 왜 이렇게 괴롭혀 보통만도 못한 사랑.
포탑, 아, 오, 나이스. 좋아요. 아, 킥뷰가, 아, 근데 혹시 본방 못 들어올 수도 있어서 두루뚜. 여우 빠빠빠. 아니야, 좀 늦게 켜서 그래, 누나. 나 오늘 좀 늦게 켰어. 멍 때리고 있다가 시계 보니까 열 시 반이더라고. 그래서 급하게 바로. 이거, 이거 막판 될 것 같은데? 너무 피곤하다, 오늘. 조금, 오늘 조금 오래 하려 했는데 그냥 평소, 평소대로 해야 되겠다. 평소대로 두 시간, 두 시간 해야 되겠다. 초콜릿 여섯 개도 좋죠? 초콜릿 그게 쌓이고 쌓이니까 우리 시청자분들 주시는 거. 고! 난 요즘 방송 한 시간만 하면 힘들던데. 아, 그 제리 형 나이가 뭐, 나이 먹어서 그렇잖아. 나이 먹어서. 제리 형 내일 모레 삼십인데 이제. 버블링 초콜릿 여섯 개 감사해요. 아, 이게 왜 안 되지 요즘? 변신 타임 그냥 기다릴 걸 그랬나? 신나네 씹새끼. <laughs> 아, 아, 잣됐다 이거. 순서 너무 후한데. <laughs> 개 잣됐다 이거. 잣됐다 진짜. 와, 체력이 너무 없는데? 안 그래도 체력 없는데 부딪혀가. 아, 잣됐네. 아, 개망했다 이 판. 막판인데 좀 잘해. 자, 향초 좀 잘 해주지. 씨. 그니까 네이버 지식에는 왜 내 톡티를 물어보는지 모르겠다. 네이버 지식 뭐 혹시 혹시 기분산속에님 그 톡티 안 와요? 와. <laughs> 존나 황당해. 그걸 왜 네이버 지식을 물어보시는지. 뽀탐! 그렇지. 어, 뭐야? 이거 없어? 그렇게 많은 알파벳 중에 이거 없어? 점핑. 한박 한박. 체력이 너무 없다. 이가 안 나오네. Stick you home now. 죽었죠. 아이고. 자, 연금 깐트롤로 극복 한번 해볼게요, 이거. 연금 깐트롤. 이 중요한 게 아니라 지금 체력이 안 나온대? 연금 깐트롤이 중요한 게 아니라 향초 물량이 안 나오네. 어, 자, 됐다. 아, 이런. 아, 렉 너무 심해.
어딜 가도 네 생각나고
에이, 잘됐다, 이 판. 좀 잘해볼라 했더만. 앵콩님 어서오세요. 따라다라다, 불안해. 그래, 뭐 향초니까 아직 모르니까, 어, 어떻게 될지 아직 모르니까, 향초니까 일단 한번 가볼게요. 어, 차, 고. 향초가 중요한 게 아니라 연금술사 물약이 안 뜨네? 연금술사가 죽일 놈이네. 나이스 타이밍 좋아요. 해줘. 뭐 요정도 지금쯤 뜬다면 괜찮을 것 같은데, 요정. 그럼 물약을 놓치는 일도 없고 괜찮을 것 같은데. 안 뜨겠지? 바랄 걸 바래야지 뭘. 요정 그년이 뭐 뜰 리가 있나? 따라다라 따라다라따. 근데 지금 공지사항 보시면 나대나 하고 있어요 지금. 넌 내 거라는 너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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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아, 이런. 아, 연금 깐트롤은 무슨 지금 개망했는데, 씨. 나이스. 아, 아, 자, 자, 자정 피하는 방법 저렇게 돼 있었구나. 좋아, 좋아, 좋아. 아, 그래서 영초예요? 고! 예, 혹시 이 판 망했어요, 근데? <laughs> 원래 지금쯤 이달 써야 되는데 벌써 이달인데? 가자. 아, 어. 아, 왜 향초, 향초 물약을 안 주지, 자꾸? 왜 이러지, 얘가? 이 친구가. 이 친구가 정신 나간 것 같은데, 지금. 가자! 고고고! 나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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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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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더 말하고 싶어. 나이스 요정. 요 to the 정. 딱 지금 이달에 써야 되는데. 최고 기록 세울 때 딱 지금 이달 썼는데. 사천, 선달 사천이백 뽑아가지고.
어우, 렉이 너무 심하다, 오늘. 으아, 부딪히마, 안 돼. 따따따따, 따따따따따, Don't never, never alone. 허, 차, 허, 차, 허, 차, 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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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차. 그렇지, 좋아요. 제가 이렇게 리듬을 타면서 연금술사 할 때 리듬, 제리 형은 조금 음치고 박치라서 리듬을 못 맞춰서 그런지 그 연금술사 되게 못하시는 것 같던데. 아, 아, 렉, 아, 이런. 안 돼, 아. 아, 왜 갑자기 왜 두 대 부딪혀. 아, 렉 존나 심해. 거리에서. 니나 잘하세요. 아, 알겠습니다. <laughs> 제리 형, 제리 형 가만히 있다 부딪히니까 갑자기 니나 잘하세요 하시는데. 그대와. 아, 잘하고 있었는데 괜찮았는데, 생각보다. 생각보다 괜찮았는데 왜 갑자기 두 대 부딪혀가지고, 이 망할. 비 맞으며. 이런. 렉 너무 심해, 진짜. 아우, lag, lag, lag. 노란 곰젤리 만 삼천 개는 기갱하면은 그냥 깨요. 그냥 기갱. 체력 감소 이십오 퍼센트 빼 끼고, 기갱 도전하면 금방 깨져요. 내 곁에 와줄까요? 비 내리는. 고! 그렇지! 아, 양극, 연금 컨트롤 괜찮은데? 컨트롤 극복해가지고 일억, 일억 될 것 같은데? 두 대 부딪힌 거 치고 괜찮은 것 같은데? 연금 컨트롤 괜찮은데? 기계는 기록갱신의 줄임말이요. 가자! 그렇지. 아, 뒤졌어 벌써. 안 돼. 괜찮, 아깝네, 이거. 일단 여러분들 오신 분들 마지막으로 추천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 저 지금 방종할게요. 아, 여러분들 저 오늘 또 자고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또 점심 생방 하거든. 점심 낮 생방 할 것 같은데 일단 다들 바이바이. 바이바이. 다들 잘 자요.